갓난아기 강정규. 어제까지 없었는데 오늘은 있다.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손톱도 작다.
도토리 이정우. 길을 걷는데 위에서 뭐가 떨어졌다. 내 머리에 콩 하고 바닥으로 굴러갔다. 가만보니 오독오독 씹히는 도토리.
산소 부족. 강정규. 아이가 하품을 자주 해요.
공룡 공부 박성우. 공룡아, 공부 안 하고 왜 오니? 넌 내가 실수로 학교를 밟아버렸지 뭐야.
어머니 남진원. 사랑스런 것은 모두 모아 책가방에 싸주시고 기, 기쁨은 모두 모아 도시락에 넣어주신다. 그래도 어머니는 허전하신가 봐. 뒷모습을 지켜보시는 그 마음 나도 알지.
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코드름 문현식. 봄봄봄 봄봄 봄봄봄. 봄이 오는 시간을 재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 이상규. 안녕, 내일 만나. 손을 손을 살래살래. 그래, 내일 만나. 고개를 까딱까딱.
관찰일기 김요섭. 현미경으로 비추어 보았다. 이슬, 이슬 속에 꼭꼭 들어찬 하늘나라의 햇빛. 관찰일기에 썼다. 한 방울의 이슬은 수천만의 웃음이 모인 하늘나라의 햇빛방울.
풀이래요. 송동현. 아빠는 날 보고 강아지 풀이래요. 아빠 뒤만 졸래졸래 따라다닌다고. 아이고, 요 귀여운 강아지 풀아 그래요. 엄마는 날 보고 도깨비 바늘이에요. 엄마에게 꼭 붙어 안 떨어진다고. 아유, 요 예쁜 도깨비 바늘아 그래요. 내가 풀이면 엄마 아빤 들판이지 뭐. 날 안아주시는.
풀꽃과 나비 임목근. 산꼭길 섭에 한 송이 풀꽃이 외롭게 사, 살아갑니다. 노랑나비 한 마리가 지나가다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 이마에 이마에 살, 살며시 뺨, 뺨 대고 앉더니 그만 잠이 듭니다. 풀꽃이 꽃잎 손으로 노랑나비를 꼭, 꼭 안아줍니다.
이른 봄 백민. 개울가 빨래방망이 소리. 겨울을 털어낸다. 예사제서 지지배배 눈뜨는 소리. 먼 산 나뭇가지 아기는 봄맞이에 바쁘다. 졸졸졸 계곡물 이른 봄 실어 나른다.
붕어빵 이상교. 따끈따끈 붕어빵, 김이 솔솔 붕어빵, 달콤달콤 붕어빵.
운동 오연주. 달려라 달려라 힘들지만 달려라. 줄넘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끝까지 한다.
사과 사과 박성우. 빨간 사과 파란 사과 아삭아삭 상큼하게 내가 먼저 사과.
봄의 길목에서 우남희. 겨울 끝자락 봄의 길목 가거라 가거라 안된다 안된다. 봄바람이 겨울바람과 밀고 당기기를 합니다. 그러는 사이 풀밭에 떨어진 노란 단추 민들레꽃.
잘 잤니? 이상규. 짹짹짹 참새야 잘 잤니? 어 방글방글 꽃아 잘 잤니? 멍멍멍 강아지야 잘 잤니? 뿡빵뿡빵 가, 자동차야 잘 잤니? 엄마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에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주워가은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쳐온다.
이슬방울 김삼진. 토란잎에 말간 이슬방울은 실에 깨어 놀고 싶은 듯 꾸슬꾸슬. 바람이, 바람이 가만히 건드리면 간지러워 또르륵 굴러내려요. 아이들이 조금만 건드려도 드르륵 드르륵 굴러내려요.